이번 시간에는 윤석열대통령이 선택할 수 있는 세 가지의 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선택에 따라서 윤석열대통령 자신의 앞날도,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도, 그리고 국민들의 삶도 결정이 되겠죠. 한 나라의 지도자를 한다는 것, 특히 대통령을 한다는 것은 중요한 결단을 해야 할 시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 윤석열대통령이 선택할 수 있는 길은 부정선거를 완전히 뿌리 뽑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제도적으로 부정선거가 고착이 됐고요. 지난 문재인 정권에서 치루어진 6번의 선거, 그리고 정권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치러진 3번의 선거도 좌파 진영이 장악한 선관위에 의해서 부정선거가 자행됐습니다. 수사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국민들이 바라고 있는 것은 우리의 선택이 제대로 개표장에서 반영될 수 있도록 하자는 아주 평범한 바람입니다. 선거가 특정 세력에 장악되고 투표하는 사람이 아니고 개표하는 사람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하면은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는 계속 유지될 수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윤석열대통령을 선택한 이유는 지난 정권에서의 실망, 그리고 권력형 비리, 그리고 특히 북한과 중국에 대한 종북, 종중적 태도, 그리고 이권을 그들에게 들어바치는 모습을 보고 이 부분을 제대로 수사해달라, 그리고 이 땅의 정의가 숨쉬게 해달라, 이런 염원에 의해서 윤석열대통령을 선택한 것으로 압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기획작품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국민편에 설 것이다, 이러한 기대로 많은 사람들이 지지를 했습니다. 그러나 취임 후 지금까지 부정선거에 대해서 전혀 수사가 되지 않았고, 또 문재인 정권에서 이루었던 권력형 비리도 거의 수사가 되지 않았습니다. 지난 정권에서 장악된 사법부, 그리고 수사방해, 이런 거에 의해서 수사가 어려운 점도 압니다. 그러나 국민들이 판단하기에 그 범위를 벗어났습니다. 지금은 과연 윤석열대통령이 수사할 의지가 있는가, 이런 의심을 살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유야 어떻건 어떤 경로로 윤석열 정권이 탄생했던가 간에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또 국민들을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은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이 땅에서 선거 부정을 뿌리 뽑고 권력형 비리를 수사해서 이 땅에 다시 정의가 작동하는 사회가 되는 것이, 그렇게 만드는 것이 대통령의 책무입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을 살리고 윤석열 대통령도 사는 길입니다.
두 번째를 말씀을 드리면은요, 상당히 국민들이 우려하는 반대 선거 부정 세력에 의해서 다음 총선도 200석 가까이 빼앗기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고 쫓겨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는 개헌을 통해서 특정 세력이 일당 독재를 계속 유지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형태가 나타날 수 있겠죠. 국내 좌파 진영의 일당 독재의 영구집권, 또는 종북, 종중 사대주의 정권이 다시 탄생해서 그들이 장기적으로는 대한민국을 중국에 들어바치는 그러한 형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형태가 됐든 간에 대한민국의 존재는 소멸돼 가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아무 대책 없이 자포자기 상태로 두 번째 길로 가지 않기를 정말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선택은 야합을 하는 것입니다. 정계 개편을 하고 정당 구조를 개편해서 서로 권력을 나누고, 또 그리고 선거를 통해서, 물론 부정선거가 계속되는 거죠. 선거를 통해서 지분을 나누고, 그러면서 부정선거는 해결되지 못하고, 그리고 여야 같이 권력형 부패구조, 부패 카르텔이 형성되는 형태가 되는 것입니다. 과거의 정치인들이 이러한 길을 택해왔죠. 윤석열 대통령도 한번 스스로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과연 역사에서 어떻게 남을 것인가? 그리고 과연 이 땅에서 내가 지금 해야 할 역할은 무엇인가? 그냥 권력을 나누고 나의 후임을 보장받고, 그리고 부패공화국이 계속 유지되고, 그러면서 여야 정계 개편을 통해서 부정선거가 계속 진행되는 그런 사회에서 그냥 그렇게 남으실 생각이십니까? 시간이 흐른 후 윤석열 대통령은 과연 역사책에 어떻게 기록될까요? 그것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선택에 달린 것입니다.